여러분, 안녕하세요. 머하맨입니다. 오늘 리뷰할 상품은 포켓몬빵 신상품 피카츄 딸기 바닐라 컵케이크예요. 씨유에서 구입했고 가격은 삼천오백 원입니다. 내용량은 칠십오 그램이고 열량은 이백오십이 킬로칼로리입니다. 그럼 바로 뜯어서 띠부실부터 확인해 볼게요. 과연 어떤 띠부실이 나올지 궁금하네요. 오늘도 저한테 없는 이백삼십이 번 코리갑이 나왔어요. 이제는 띠부실에 흥미를 많이 잃은 것 같아요. 전에는 띠부실 시세도 알아보고 그랬는데 이제는 안 그러게 되네요. 이제 이어서 리뷰를 해볼게요. 전작인 망고 컵케이크, 펌킨 컵케이크와 맛만 틀리고 똑같네요. 할로윈 버전이 단종되면서 딸기 맛으로 변경 출시한 것 같아요. 안쪽에는 이렇게 빨간 딸기잼이 들어있고요. 위쪽에는 바나나 맛이 날 것 같은 노란색 바닐라 크림이 있어요. 그럼 이제 먹어볼게요. 빵은 전작과 마찬가지로 조금 퍽퍽해서 우유를 부르는 식감이고요. 위에 크림은 바나나가 아닌 바닐라 맛인데 조금 느끼하고요. 안에 잼은 많이 달지 않은 진한 딸기 맛이었어요. 과즙이 살아있는 딸기잼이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았어요. 엄청 맛있는 건 아닌데 그럭저럭 괜찮았어요. 요즘 신상품들이 전작과 크게 달라진 점들이 없어서 많이 아쉬웠고 앞으로는 포켓몬빵도 큰 변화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최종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바닐라 크림은 조금 느끼하기만 하고 맛은 없었고요. 안쪽 딸기잼은 달지 않고 진해서 좋았지만 과즙이 없어서 아쉬웠어요. 딸기잼이 들어간 빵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리뷰 원하는 상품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